실험하고 연구하고 해서 작업을 많은 과정을 거쳤지만 지금 그래도 만족할 만한 작품들이 많이는 안 나온다고 생각을 합니다. 주로 작업하는 거는 청화백자라고 백자토에 물레 성형을 해서 청화 코발트 안료로 사용을 해가지고 그림을 넣어가지고 장작가마에서 소성하는 그런 작업이 이제 주 작업입니다. 또 도판 작업이라고 액자 부분도 제가 전국에서 많지는 않을 겁니다. 문경에서도 그렇고 유일하게 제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닭이 차를 마실 수 있는 다구들을 여러 종류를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생활자기라고 해서 보통 이제 가정에서 주방에서 쓸 수 있는 그런 그릇들, 그런 것도 제가 하나하나 이제 그림을 넣어서 소비자들께서 만족을 좀 할 수 있도록 즐겁게 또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더 많은 노력을 하면서 그림 작업을 해서 그렇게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. 청화백자도 작업을 계속 하고 있지만 또 제가 나름대로 또 실험을 하고 있는 부분이 천목류의 그 위에다가 그림을 넣어서 금빛처럼 이렇게 색상이 나오는 부분을 연구를 하고 있는데 워낙 장작가마에서 까다로운 부분이라서 소량밖에 나오질 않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또 많이 연구를 하고 더 많이 보급이 되면은 가격도 좀 낮아질 거고 그런 부분에서 좀 더 연구를 더 많이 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.